제가 축사할 기회를 가지게 된 게 좀 어색하긴 하지만 또 고향이라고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이 힘을 합치지 않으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리모델링 공사도 아마 시의원, 도의원님들끼리 또 협조해서 작은 일이 이루어졌는데 앞으로 할 일이 참 많습니다. 장기가 한동안 이렇게 성장하다가 한 수십 년 동안 이렇게 또 위축이 되는데 주변 돌아가는 걸 보면 블루밸리 공단도 앞으로 활성화되고 해안 관광도 활성화되면 장기가 다시 한번 도약하는 그런 시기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시기를 준비하고 기초를 닦기 위해서라도 시도의원들부터 행정과 여러 민간이 힘을 합쳐야 됩니다. 그런 과정에서 우리 장기의 미래가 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장기가 우리 면장님 오신 이후로 여러 가지 일을 많이 벌이고 있습니다. 유배문화지 유적지도 그렇고 또 읍성 2차 복원사업 예산 신청을 작년 연말에 했습니다. 이게 아마 이제 올해부터 이제 예산 확정이 되면 진행이 될 텐데 여러 가지 문화유산을 장기의 자산으로 활용한다는 측면에서도 그렇고 또 주변 여건이 잘 활성화돼서 양포를 중심으로 해서 어업이 활성화돼서 장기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고 장기의 모든 분들이 힘을 합쳐서 장기 미래를 열어가게 되기를 기대하고 기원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저도 적극 힘을 합칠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작은 또 조촐한 리모델링 준공식이지만 고생하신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축하드리고 특히 오늘 상 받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우리 황희 서장님을 비롯해서 이재도 김상헌 의원님 여러모로 고생하셨는데 앞으로 우리 장기 소방이 더 확장되고 활성화되는데 우리 두 분 도의원 또 시의원님들 적극 동참하도록 제가 뒤에서 독려하겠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